예, 반갑습니다. 어, 제가 업로드한 어, 이천이십일 년도 세계에서 가장 어, 좋은 평가를 받은 등산화 베스트 텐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등산하시는 분들은 어떤 등산화를 신어야 하는지 어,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은 제가 올 봄에 한번 어, 업로드를 했다가 다시 어, 내린 영상인데요. 너무 장황하게 말씀을 드리고 제 말이 좀 속도가 느려서 잠이 온다고 해서 방송이 길어졌는데, 오늘은 좀 압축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고 또 제가 신고 있는 등산화 세 가지 종류를 간단하게 리뷰하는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과연 어, 등산화를 아, 이런 거 신어라 저런 거 신어라 할 만큼 어, 여러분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할 만큼 자격이 되는 사람이냐? 아, 이제 제 스스로도 뭐 아주 전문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나름대로 어, 뭐 제 의견 정도는 이야기할 수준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무, 부산 수산대학교 무아산악회 이십이 기. 예, 이 무아산악회라고 하는 동아리는 대학교 동아리인데요. 어, 부산 수산대학교에는 산악부라고 하는 또 동아리가 따로 있었습니다. 주로 암벽 등반도 하고 빙벽도 하고 해외 원정도 하고 하는 아주 전통 있는 산악부가 있었고요. 제가 활동했던 무아산악회는 기술 등반이 아닌 하이킹 위주로 등산을 하는 동아리였습니다. 제가 이십이 기였고요. 저는 구십이 학번입니다. 어, 대학교 사 년 동안 뭐 꾸준히 산악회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에, 네이버의 에, 고요한 등산 백패킹 밴드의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등산 경력은 천구백구십이 년도부터인데요. 그 사이에 어, 제가 등산을 뭐 삼십 년 동안 쭉 해왔던 건 아닙니다만은 대학교 때 주로 집중적으로 했었고요. 또 군생활 삼 년을 등산은 아니지만 뭐 군 경력을 가지고 있고, 그 후로 뭐 지금까지 간간히 해오다가 한 삼 년 전부터 네이버 밴드 리더를 맡으면서 좀 활발하게 등산을 또 많이 해오고 있습니다. 백패킹 경력도 구십이 년부터니까 삼십 년 정도 됐는데, 어, 이 경력도 역시 뭐 연속적인 건 아니고요. 예, 제가 좀 자부하는 것은 구십이 년도 당시에 산악회 활동을 할 때는 거의 대부분 산행이 일박 이일이었고, 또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백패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석유 버너, 황동 버너죠. 그 시절부터 해서 휘발유 버너, 또 가스 버너, 지금 이제 뭐, 어, 다른 종류의, 어, 뭐 알코올 버너도 있고 다양한, 예, 그런 화기 취급도 해봤고, 또 다양한 조건에서, 예, 텐트를 설치하고 잠을 잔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등산과 관련된 주로 산악회죠. 네이버 밴드, 제가 리더로 있는 이 밴드 말고 다른 밴드도 다수 활동하고 있는 아마추어 등산 동호인입니다. 등산 동호인으로서 어, 저보다 경험이 없는 분들께 등산화는 이런 거 신는 게 좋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방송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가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목이 높은 등산화를 신어야 된다. 왜 발목이 높은 등산화를 신어야 되느냐? 발목이 이렇게 낮은 신발은 어, 요게 없, 요 부분이 없죠. 요 부분이 없으면 어떤 결과가 있기 때문에 높은 걸 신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그려보면요. 요 부분 요만큼이 없으면은 돌이나 나뭇가지 같은 이물질이 신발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게 들어오면 걸을 때 무지하게 불편하겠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이유는요. 복숭아뼈, 여기 복숭아뼈 있죠? 여기 위쪽부터 시작하는 요 다리, 요 다리와 발 전체를 요만큼을요, 요만큼을 꽉 잡아주는 게 발목에, 에, 등산화가 발목까지 높이가 오게 되면은 여기를 이제 꽉 잡아주게 됩니다. 요만큼을 꽉 잡아주게 되죠. 어떻게 잡아주느냐? 등산화 끈이 그걸 가능하게 해줍니다. 등산화 끈이 그러니까 이 등산화 끈이 이렇게 꽉 짜매게 되면, 또 이게 보통 이까지 쭉 있습니다. 꽉 짜매게 되면 어, 요 피부, 신발의 피부 부분과 요 신발 부분이 밀착되죠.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밀착이 됩니다. 제가 지금 여기 표시한 까만색 부분은 공간이 부-, 좀 틈이 벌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빈 공간입니다. 까만색은 빈 공간이고, 이렇게 여기에는 빈 공간이 없게 되죠. 이게 빈 공간이 없게 되면 신발과 발이 붙습니다. 딱 밀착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발목이 삐는 걸 예방해 줍니다. 등산 가서 발목이 삐는 사람들은 등산화를 조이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경사진 길을 내려올 때 이렇게 어, 밀착해서 빈 공간이 없게 되면요, 발끝에 빈 공간이 생기죠. 이거는 경사진대를 내려올 때도 발끝이 여기가 딱 잡혀 있으면 발끝이 등산화 끝에 닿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만큼의 빈 공간이 계속 유지가 되는데요. 발끝이 등산화에 닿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발목이 높은 등산화를 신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발가락이 아프지 않습니다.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부분을 남겨놔야 되는데, 이걸 남겨놓기 위해서는 등산화를 일반적으로 자기가 신는 것보다 큰 걸 신더라도 여기가 밀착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발가락이 발, 신, 등산화 앞부분에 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높은 신발을 신어줘야지 여기 신발과 다리가 밀착이 되어서 요 앞부분이 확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요 앞부분을 확보해야 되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십 밀리미터 큰 등산화를 신어야 되는 이유라고, 어, 제목을 달아봤는데요. 경사진 길을 내려올 때 발끝이 등산화에 닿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발끝이 등산화에 닿으면 무지하게 아픕니다. 그리고, 어, 내성 발톱 이런 것도 생기죠. 또 고통이 심합니다. 발톱이 많이 걸으면 발톱이 빠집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요, 발이 붓습니다. 어, 발은 평, 보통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이제 활동을 하게 되면 아침보다는 저녁이 발이 더 크다고 그러죠. 그래서 신발을 고를 때는 저녁에 사라 뭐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냥 있어도 저녁 때가 되면 발이 좀 커지는데 하루 종일 등산을 하면 발이 붓습니다. 발이 부으면 발도 불편해지죠. 전체적으로 붓는 거죠. 그래서 발이 부어도 요 발가락 끝이 등산화 끝에 닿지 않게 하기 위한 완충 공간 요만큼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신는 등산, 어, 운동화보다 십 밀리미터 큰 걸 반드시 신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십 밀리미터 큰 거와 발목이 높은 것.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바닥이 딱딱한 등산화를 신어야 된다. 바닥이 딱딱한 등산화. 자, 바닥이 딱딱한 등산화. 바닥이, 등산화 바닥이 요렇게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요 바닥의 소재가, 어, 솔 뭐 이렇게 표현도 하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보면요, 안에, 어, 이 신발 안에, 어, 밑창이 있죠. 신발 밑창이 너무 폭신폭신해도 좋지 않습니다. 신발 밑창은 요 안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midsole이라고 해서, midsole이라고 해서 요, 여기에 또 이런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있고, 또 이제 그 사이에 보면 또 비싼 등산화들은 금속 소재가 여기 탁 들어간 것도 있습니다. 금속 소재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또 이제 마감을 할 때, 어, 고무, 맨 바닥이 고무죠. 고무고 거기에 고무를 한 겹을 대고, 그 다음에 이제 outsole, 어, 우리가 뭐 잘 알려진 게 부-, 비브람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약간, 어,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하는 요런 outsole이 들어가게 되는데, 전체적으로 바닥이 딱딱하다고 하는 거는 midsole과 요 outsole이, 음, 지탱하는 거인 것 같아요. 바닥이 그래서 딱 신었을 때 제일, 어, 와닿는 게 이제 가장 민감한 게 outsole이겠죠. Outsole이 좀 무른 등산화는요, 오래 걸으면 발이 필요합니다. Outsole이 무르면 좋은 거는 접지력이 굉장히 우수해집니다. 특히 우리나라 등-, 산 지형의 화강암 같은 경우에는 딱딱한 outsole로 된 등산화로, 그러니까 주로 외국제 등산화가 그런 게 많죠. 딱딱한 outsole로 된, 어, 등산화로 화강암 지대를 가게 되면 자꾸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이 신는 등산화 중에 하나인 캠프라인 등산화는 이 outsole이 굉장히 무-, 무릅니다. 무르기 때문에 한 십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를 하루 정도 등산할 때는, 또 화강암 지대를 등산할 때는, 어, 발이 안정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초보자들한테는 딱 좋은 등산화가 맞긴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무른 등산화는요, 발 오래 신으면 발이 필요합니다. 왜 그러느냐? 이 자체가 약간의 완충이 되겠죠. 이게 올, 이게 이제 서스펜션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지하는 데 있어서 좀 완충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발은요, 여기 자체적으로 이 충격을 완화하는, 어, 신체 부위가 여기 움푹 파인 부위거든요.
여기에 이 온폭 파인 부위인데 이 온폭 파인 부위를 어, 무력화하게 되죠. 그런 그 무른 등산화를 신고 등산을 많이 하면, 그 걸음을 많이 걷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 완충을 해야 될 요 부위가 완충을 해야 될 부위가 여기, 그러니까 요 발, 발바닥에 온폭 패인 거, 그래서 등산화하고 틈이 있는 빈 공간, 여기가 자꾸 이게 무르면, 무른 등산화 이 솔이 좀 무르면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발바닥 여기가 좀 마찰이, 마찰이 아니고 눌름이 생기, 눌러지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이 온폭 패인 부분이 하는 일이 뭐냐? 이 온폭 패인 부분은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 갖고 하중을 지탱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기 발바닥에 온폭 패인 부분이. 근데 이게 이제 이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바닥이 요만큼 올라오니까 이게 좀 이 간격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치가 하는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발이 피곤해집니다. 평발이라는 게 뭐냐? 평발이라는 게 이 아치가, 요 아치 모양, 발의 이 요 안에 있는 부분, 요 아치 모양이 평발은 요렇게밖에 안 된 거죠. 그래서 발바닥이 요렇게 있으면, 바닥이 요렇게 있으면 아치가 원래는 요 정도 돼야 되는데 그거보다 낮아서 아치가 안 만들어지면 평발이라고 하잖아요. 평발이 오래 못 걷는 이유는 조금만 걸어도 발이 아픈데 요 아치가 하는 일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바닥이 딱딱한 등산화를 신는 것이, 바닥이 딱딱한 등산화를 신는 것이 좋다. 그래서 너무 무른 등산화는 어, 안 신는 게 좋습니다. 꼭 신어야 된다면 화강암지대가 많은 산에 갈 때 신고, 어, 그렇지 않은 산에 갈 때는 안 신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등산화를 하나만 갖고 있으면 어, 별로 안 좋습니다. 음, 상황에 맞게 몇 켤레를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죽 소재의 등산화를 신어야 되는가? 제가 예전에 어, 대학교 들어가서 어, 산악회 활동을 할 때 선배들은 무조건 가죽 소재 등산화를 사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 튼튼하기도 튼튼하고 발을 잘 보호해주고 또 통기성과 방수성이 천연 소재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인조 소재보다도 훨씬 좋았습니다. 그래서 등산화가 어, 가죽 소재가 아닌 게 잘 없었어요, 그때는.
요즘은 가벼우면서 통기성도 좋고 방수성이 좋은 소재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가죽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미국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열 개의 등산화를 소개하는 동영상에서도 가볍고 어, 뭐 내구성도 물론 있고 통기성과 방수성이 어, 미국 시장에서 호평을 받는 어, 주 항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통가죽으로 된 등산화를 요즘은 반드시 고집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발목은 어느 정도 높은 것을 신고, 두 번째로 어, 약간 십 밀리미터 정도 큰 등산화를 신고, 그 다음에 바닥은 outsole은 접지력을 떠나서 조금 단단한 outsole을 신는 게 좋겠다. 가죽이냐 아니냐, 가죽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 저는 이렇게 오늘 어, 등산화, 어떤 등산화를 신어야 되는지 그 네 가지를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는 등산화 뭐 세 켤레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 코오롱에서 나온, 코오롱 스포츠에서 나온 마운틴 X라고, 지금은 이게 아마 단종이 된 모양입니다. 마운틴 X. 여기 보면 X자가 있죠. 마운틴 X. 이 등산화를 신고 있습니다. 이 등산화는요, 고어텍스 소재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고어텍스가 이제 방수를 위해서 이제 안에 덧댄 거죠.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outsole이 뮤 플러스 레드 등급입니다. 이거는 코오롱 스포츠에서 나온 outsole 등급인데요. 레드 등급은 미끄러운 화강암 지형에 최적화된 완벽한 접지력을 갖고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신어보니까 캠프라인을 제가 뭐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은, 캠프라인의 어, 플래그십 등산화는 좀 무른 편입니다. 그래서 접지력은 더 우수한데 그걸 신고 무거운 짐을 메고 가거나 장거리를 가게 될 때 발이 많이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 뮤 플러스 레드 등급은 접지력이 우수한 데 비해서 그렇게 무르지 않더라고요. 무르지 않아서 단단합니다. 그래서 신었을 때 장거리도 가능하더라. 뭐 그런 리뷰를 보고 저도 샀는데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형에는 이게 많이 빠졌던데요. 이 제가 신고 있는 등산화는 특허받은 등산화 끈인데, 이게 요 지금 그 그림의 사진에는 안 나오는데 이 등산화 끈의 그 끝부분이 뭐 강철 금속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등산화는 어, 끈이 아주 내구성이 우수하다, 뭐 특허받았다 이렇고요. 자, 여기 신발 밑창은 제가 어떤 섬에 갔다 올 때, 예, 이 섬에 가는 배 안입니다. 배 선실 안에서 찍었는데요. 이 레드 등급이 있죠. 밑창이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일 년 연중 가장 사용 빈도가 높은 신발입니다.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그렇겠죠. 어, 이, 엊그저께 어제 제가 사량도, 어, 종주를 하고 왔는데 그때도 신었고요. 그 전주에, 어, 지리산이 마주 보이는 웅석봉에 일 박 이 일 백패킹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백패킹을 위한, 어, 등반 시간이, 어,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한 네 시간 넘, 넘, 아니, 아니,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였습니다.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예, 백패킹 배낭을 메고 꾸준히 올라가는 코스, 또 그, 그 거리를 또 다시 내려오는 그 정도 산행을 해도 충분히 발이 편했던, 예, 신발입니다. 그래서 가장 빈번하게 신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신고 있는 신발, 예, 신고 있는 사진은 제가 못 가지고 왔는데, 로바 티벳 등산화를, 예, 어, 제가 갖고 있는 신발 중에 가장 비싼 신발이고요. 어, 저는 이 색깔은 아닙니다. 약간 푸른 계열의, 예, 그 색깔을 어, 신고 있습니다. 주로 장거리 등산, 십오 킬로미터 등산할, 이상 등산할 때나 백패킹 할 때, 그리고 겨울에 신습니다. 따뜻합니다, 이 신발이. 자, 이 아일렛이 세 개가 있죠. 아일렛 세 개가 있고, 로바의 특허가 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끈을 한번 쪼았을 때 쉽게 풀고 꽉 조이고, 여기에도 아일렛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딱, 어, 발하고 밀착되게 끈을 조일 수 있는 이 로바 등산화입니다.
예, 로바는 뭐 말이 필요 없는 뭐 세계에서 가장 품질이 우선한 등산화 중에 하나인데, 뭐 로바를 신느냐, 함바그를 신느냐, 잠발란을 신느냐, 뭐 아니면 미국 시장에서 많이 팔리는 뭐 살로몬이나 이런 등산화를 신느냐, 뭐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어, 특징이 약간 조금 다른 특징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거의, 어, 어느 일정 수준 이상의 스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신발이 더 좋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로바를 왜 골랐느냐? 좀 쌌습니다. 다른 신발에 비해서 세일을 많이 했고 올해 초에 샀는데요. 또 색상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른 신발도 뭐 잠발란이나 다른 브랜드 신발도 기회가 되면 신어볼 생각입니다. 제가 로바를 고집하는 건 아니고요. 뭐 회사에서 홍보하는 이 티벳의 장점 한번 보겠습니다. 로바의 모든 기술력이 집약된 백패킹화의 절대 강자. 동의합니다. 한국인의 발에 맞춘 한국형 족적으로. 이게 아시아 뭐 모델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는데 저는 그걸 못 구하고 그냥, 어, 수입된 걸 샀습니다. 그래서 발볼이 약간 좁아요. 근데 저는 제 족형 자체가 그렇게 한국스럽지 않습니다. 약간 날렵하기 때문에 이걸 샀는데 그래도 약간 뭐 좁다는 느낌 드는데 많이 불편하지 않고요. 원산지 독일이고 백패킹과 중장거리 산행용이다. 이 가죽이 누벅 가죽인데요. 누벅 가죽이 뭔지 저도 잘 모르는데 풀 그레인 가죽보다 한 등급 아래인데 풀 그레인은 워낙 비싼 가죽이라서 등산화에 보면 풀 그레인 쓰는 게, 어, 잠발란의 그 토페인이 풀 그레인 쓰고요. 또 등산화 아니지만 산양화 중에서 크립스인가 하는 그 아주 그 명품 등 산양화가 있는데 그쪽에서 풀 그레인을 쓰고 그 나머지 뭐 산양화나 등산화는 거의 누벅 가죽을 씁니다. 라이닝이 이제 방수 소재와 이제 안에 덧댄 것이 고어텍스고요. 솔이 비브람인데 마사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솔도, 어, 접지력이 우수한데 화강암지대는 조금 안 좋습니다. 예, 미끄러지긴 합니다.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한 켤레니까 두 짝이죠. 두 짝에 이백, 음, 백팔, 천팔백 그램, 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저는 이백팔십을 신으니까 뭐 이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고요.
창 접착 방식, 이게 이제 솔을 어떻게 붙였느냐 하는 건데, 뭐 cemented 뭐 라고 해서 아주 튼튼한 것 같습니다. 창갈이가 가능하다. 예. 창갈이는 가능한데 창갈이 비용이 요즘은 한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굳이 창갈이를 하는 것보다 새로 등산화를 사는 게, 다른 등산화도 한번 신어보는 게 뭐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주로 어, 장거리 백패킹용 그 겨울에 신는데, 이때까지 제가 올해 초에 사서 한 다섯 번 정도, 한 대여섯 번 신었습니다. 비싼 거라서 아끼는지 뭐 좀 부담스러워서 그런지 잘 안 신어집니다. 예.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신발은 등산화는 아닌데요. 이거를 뭐 전술화라고 하더라고요. 알타이 기어라고 하는 회사, 우리나라 회사입니다. 여기에서 나온 등산화인데 밀리터리 룩, 이게 이제 이 사막화 뭐 형상이죠. 제가 등산을 할 때, 어, 군복을 입고 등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밀리터리 룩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 신발을 샀어요. 근데 가벼운 등산하기에 좀 좋습니다. 이 제조사에서 보면 미국에서 개발된 신소재, 뭐 슈퍼 패브릭을 만들어서 뭐 방수도 아주 잘 되고, 이게 고어텍스는 아닙니다만 방수가 참 잘 됩니다. 근데 제가 신어보니까 한 이 년 전에 샀는데요. 아, 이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이 년 지나니까 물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이런 그, 이 부분 자체가, 어, 물이 요 부분이죠. 요런 바디가 물이 들어오게 스며드는 게 아니고요. 제 생각에는 접합된 부분 또는 그 재봉된 부분 이런 데서 물이 새는 것 같아요. 물이 습기가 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 내구성이 약하다. 등산화가 아니고 전술화인데 등산화처럼 신으면, 어, 이 바느질한 거나 아니면 이 밑에 이런 거 이제 접합하는 거 처리하는 게 등산화처럼 안 해서 한 이 년 정도 신으면 등산화의 내구성보다는 약하니까 약간 틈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신발은 싸기 때문에 뭐 이 년에 한 켤레씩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참고로 이 이렇게 발이 높고, 어, 지퍼가 있는, 지퍼가 있는 등산화를 십팔만 구천 원에 샀습니다. 지금은, 어, 제가 오늘 확인해 보니까 지금 이래 십삼만 원 정도에 예, 이 공식 홈페이지에서 십삼만 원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 칠만 원이 싸진 거죠. 그만큼 뭐 제조 단가가 비싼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장점이 저렴한 가격, 또 가볍습니다. 이게 한 켤레에 한 일 킬로그램 밖에 안 돼요. 아주, 아주 가볍고 방수 성능이 매우 우수합니다. 처음에는 어, 이걸 신고 장화처럼 다녔습니다. 그래도 물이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년 지나니까 어디선가 물이 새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적 시기는 여름철, 여름에 가장, 가장 많이 신습니다. 제가 이거 십팔만 구천 원 주고 살 때 지퍼가 없는 모델은 발목이 이제 높은 게 십팔만 구천 원이거든요. 지퍼가 없는 모델은 십육만 구천 원 했어요. 이만 원이 쌌습니다. 근데 제가 이 년 넘게 신었는데도 지퍼를 쓸 일이 없어요. 이 지퍼는 있으나 마나입니다. 이 지퍼를 어, 연다고 해서 끈을 쪼은 거를 풀지 않고 신발을 신고 벗게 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지퍼는 거의 안 쓰기 때문에 다음에 이 신발을 산다면 지퍼 없는 모델을 살 생각입니다. 요약하자면요, 제가 신고 있는 등산화 중에서 가장 많이 잘 신는 거는 코오롱에서 나온, 어, 트레킹 전문, 어, 지금은 마운틴 X, 아, 제가 산 모델은 마운틴 X인데 지금은 더 신형이 나왔는데요. 이 등산화를 가장 잘 신고 있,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좀 장거리 가기 위해서, 백패킹 하기 위해서 로바 티벳 등산화 신고 있고요. 어, 가볍고 방수가 잘 되는 신발로, 예, 또 밀리터리 룩을 소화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알타이 기어 제품을 신고 있습니다. 어, 신발, 뭐 제가 소개해드린 신발은 다, 어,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예, 이 방송을 보신 분들도, 음, 방송을 보시고 나서, 어, 자기 자신한테 가장 잘 맞는 등산화를, 어, 선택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